나유니까 이응의 유. 냥유. はい. はい. 냥유.
와.
냥유 はい. 냥유 はい.
はいはい.
はいはいはい.
냥유 ですね.
냥유. 집 가서 여러분들이 주신 편지 아주 그냥 눈물을 흘리면서 보겠습니다.
저 드디어 마이크 있어요.
はい.
<laughs> 저 드디어 말할 수 있어요. 맞아. 오랜만에 온리원이랑 대면 팬사이라 뭔가 목이 나가는 느낌이에요. <laughs> 오랜만에 목이 나갔어요.
맞아.
<laughs>
그렇게 말도 안 했는데 목이 나갔어요.
맞아요. 뭐- 뭔가 큰, 큰 소리로 말해야.
아, 근데 진짜 대면, 대면으로 만나는 게 진짜 오랜만이어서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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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요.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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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요. 너무 좋아. 역시 온리원 덕분에 진짜 힘 엄청 많이 받은 것 같아요.
얻었어요.
진짜로. 완전. 아.
됐다. 아니. 아, 뭐 말할라 했는데 기억이 안 나.
우리 요즘에 다 기억, 기억력이 안 좋아요.
까먹었어. 기억력 최악이에요.
<laughs> 어때요? 어떡해요?
아.